오늘은 조상이 대대손손 지켜주고 복을 물려주는 띠 다섯 가지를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용띠는 십이지신 중 유일한 상상의 동물로 권위, 신성함, 비상을 상징하며 예부터 호국신이나 물을 관장하는 신으로 여겨졌습니다. 신비롭고 강력한 존재가 재앙을 막고 권세를 부여하며 보호해준다는 믿음이 강합니다. 두 번째, 호랑이띠는 산신령의 대리자 혹은 수호신으로 여겨져 용맹함, 기백, 악귀를 물리치는 힘의 상징입니다. 잡귀나 액운을 막아주어 집안과 개인을 강력하게 보호해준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세 번째, 돼지띠는 설화나 민간신앙에서 복, 복과 재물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동물입니다. 풍요와 재물을 가져다 주어 가세를 일으키고 지켜주는 존재로 여겨집니다. 일부에서는 조상 중에 가문을 빛낸 분이 돼지띠인 경우 집안을 일으킨 조상신으로 보기도 합니다. 네 번째, 쥐띠는 다산, 풍요, 근면함을 상징하며 지혜가 뛰어난 동물로 여겨집니다. 번성하고 재산이 늘어나도록 지켜주는 의미가 있으며 불교 본명불은 천수관음보살로 여러 난관을 헤쳐나가게 도와주고 평안을 지켜준다고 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소띠는 성실함, 뚝심, 부지런함의 상징이며 농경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재산이었습니다. 끈기와 노력으로 집안의 기반과 재물을 굳건하게 지켜주며 불교 본명불은 허공장보살로 지혜로운 공덕과 재물운을 트이게 도와준다고 합니다.